If you can make this at one time, it will become true.
밖에 없어?
브루나이 동전 두 개, 두 개.
두 개밖에 없어?
비싼 브루나이 동전. 브루나이 동전입니다. 자,
세 개.
자, 안 되겠어. 내가 할게. 자, Yes!
와! 뭐야?
봤지?
들어갔어?
가운데 몰라 저기 들어갔어. Good luck에 들어갔어. Success! Success!
라희아빠.
자, 오늘은요 호텔에서 제공하는 어, 셔틀 버스를 타고 조아페로 마시를 나가볼 겁니다. 자, 셔틀 버스 타고 갑니다. 사람이 꽉 찼어요. 셔틀 버스가 셔틀 본 거네. one five oh seven, three people.
공부하는데 그림에서 뭐가 나왔어. 어? 나 여기 봤는데 진짜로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내가 중국을 데리고 와야 되는데 워낙에.
아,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
아, 되게 좋은 데서 내려주는구나.
우리가 대단한 거야. 어. 저희는 지금 호텔에서 제공해주는 셔틀버스를 타고 Sleeping Buddha 섹션에 내렸어요. 일단 이곳에는 버마 temple이 있습니다. 자, 미얀마 사원이죠. 자, 여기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얀마 스타일. 저희가 아직 어, 미얀마는 가보지는 못했지만 이곳에서 약간 미얀마의 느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 나라마다 이 부처님들이 약간씩 달라요. 아, 부처님의 말씀은 다 비슷하겠지만 이 부처님의 특유의 스타일과 아, 이런 것들은 좀 많이 틀립니다. 저는 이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이 각종 이 부처님들을 찬양하는 모습들을 아, 사진기에 좀 담아볼까 합니다. 그래도 페낭은 좀 좋은 것 같아요. 화장실에 돈을 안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도 돈 안 내지?
야, 절에서 돈을 내면은 부처님이 돈 받으래?
역시 부처님은 은혜로우십니다. 자비로우셔요. 어, 한국인 가족들도 보이고요. 그림체가 확실히 이 미얀마 느낌은 좀 달라요. 아, 저는 저렇게 생긴 부처님은 태어나서 처음 보네. 저렇게 생긴 부처님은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자, 일단 이곳은 맨발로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도 혹시 미얀마 사원에 부처님을 보신 적 있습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돈은 더. 야, 이 미얀마 부처님은 굉장히 좀 머리 쪽이 뜨거우신 분입니다. 머리에서 빛이 나오세요. 아름답습니다. 저희가 절을 정말 많이 다니거든요. 색다른 느낌의 절입니다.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요. 전 영상이 남죠. Buddha thief, 도둑놈의 새끼.
이미지를 부다 이미지를 뭘 이미지 어떤 이미지를 가져갔는지 알아?
어, 몰라. 그림 같은 걸 훔쳤나봐. Thief.
또 있어, 또 있어.
뭐 이렇게 많이 훔쳐가? Buddha thief. Buddha image thief, image thief. 미얀마 부처는 다 여자네. 계속해서 이 주위를 한번 둘러볼게요. 자, 이곳엔 뭐 사슴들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선녀들이 있습니다. 근데 선녀들은 뭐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아요. 선녀들이 목이 막 돌아가 있네. 무섭네. 어우, 이 선녀 좀 무섭게 생겼다. 너 좀 얼굴에서 좀 클로즈업.
여기는 뭐 지구를 용이 들고 있어요. 지구를 드는 용. 열심히 일하는 자식들도 사진. 아, 태국에서 자주 보던 아이들도 있네요. 이런 느낌. 우리 와이프가 또 부릅니다. 여긴 뭐야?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신발 벗고? 너 올라갔다 올 거야?
나 이거 발바닥 뜨겁다는데? 안 갈래.
라인은 발바닥 뜨겁다고 안 들어간대요. 저는 그래도 기록을 남겨야 되지 않습니까? 신기하게 여기 부처님들은 여자예요. 이 버마 부처님들은 여자 느낌이 새롭습니다. 이 공양 받으신 거, 코코넛 같은 것도 받으시고요. 어, 이분은 어딜 보고 계시는 거지? 자비로우신 얼굴, 자비로운 얼굴에 공양을 하는 도깨비와 옆에 신하. 제가 찍는 사진 스타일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 마구 찍어요. 그러다가 하나씩 건지죠. 그런데 진짜 이렇게 마구 찍다가 하나씩 건지는 샷이 예술입니다. 어, 이게 뭐야? 동전 던지기야?
뭐 써있잖아.
와, 이거 멋있다. 이거 무슨 독수리 모양인데? 사진을. 아, 좋아. 이게 알엑스오가요, 진짜 좋아요. 이게 진짜 요 조만한 이 카메라가 디에스엘알급의 화질을 주거든요. 처음에는 동영상용으로 찍었는데 아이폰 일레븐 프로 이후에는 뭐 동영상 기능은 이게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사진기용으로 사용하면 진짜 좋아요. 자, 여기도 신발을 벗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런 느낌. 아, 느낌 좋아. 아, 사진 느낌, 필링. 사진은 영원하다. 올라가. 날 두고 가는구만. 이 부처님도 약간 여자 느낌이 나네. 고대. 자, 여기서도 사진. 어휴, 부처님 안녕하세요. 어휴, 공작새. 나랑 공작새랑 많이 친하지. 내 친구가 보고 싶다. 너 나랑 친구할래? 너 이름 뭐야? 나 라희 아빠야. 너 하얀 공작? 내가 너 기억하겠어. 내가 너 컨텐츠로 만들어줄게. 알았지? 내가 너 기억한다. 자, 꽃도 바치시고. 자, 마하 삭야무니 석가모니. 아, 석가모니. 마하 석가모니 부다. 어, 기도했어, 김나희? 김나희는 나중에 불교가 될 것 같아요. 하도 절을 많이 다녀서. 이곳이 얼마나 멋진지 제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야, 멋있다.
아이고, 아이고 무릎 아파. 아우, 이렇게 경사 높은 데 내려가면 무릎 아픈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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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 어린 무릎 연골 부럽다. 아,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사람은 아까 있던 사람이랑 똑같아가지고 내비두고요. 자, 여기는 또 요런 느낌. 용 필링, 용. 어, 부처님이 결혼을 해서 애를 안고 있습니다. 애가 이렇게 있어요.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갈게요. 저는 지름길로 갑니다. 내 연골은 소중하니까. 봐봐, 저 아줌마들 느리잖아. 어, 느려. 이 아줌마들 왜 이렇게 늦게 내려와? 어? 왜 이렇게 느리냐고. 여기는 이 부처님 하나밖에 없어요. 이분은 남자네. 이제 이곳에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태국 사원으로 가볼까요? 태국 사원 멀지 않습니다. 뒤에가 미얀마 사원이었다면 태국 사원은 바로 코앞에 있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태국 사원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사원 입장. 일단 안녕. 필링은 약간 요런 느낌? 이야, 요런 느낌이에요. 자, 각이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멀리서 찍어줄게요. 공자광. 또 기도를 하네요.
태국 사원 정말 화려해.
근데 뭘 해도 태국의 그 치앙라이 화이트 템플을 이길 데는 없어. 어, 완렁쿤을 이길 데가 없어. 자, 아직까지 라이 아빠의 완렁쿤 화이트 템플 영상 안 보셨으면 지금 한번 가서 확인해 보세요. 진짜 멋있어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엄청 덥습니다. 많이 더워요. 근데 이 정도 더위는 이제 익숙하지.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의 느낌은요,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돌리겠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크, 부처님 누워 계십니다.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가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요, 부처님 발을 만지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서 부처님 발을 꼭 만져야겠어요. 야, 부처님 발 어디서 만져? 아, 가서 부처님 발 만져야지. 우리 라이 아빠 채널도 잘 되게 발을 만져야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고 라이 아빠 채널도 잘 될 수 있게 부처님 발을 만지겠습니다. 도와주세요, 부처님. 비록 제가 신앙은 없지만 행운은 믿습니다. 부처님 도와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함부로 어그로 끌지 않고 이상한 컨텐츠 아니고 정말 순수한 여행 컨텐츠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처럼 오지의 세계나 미지의 세계 이런 데 가는 건 힘들어요. 저는 애기랑 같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아이랑 함께 갈 수 있는 곳들 여러 군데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먼저 보고 좋은 거 있으면은 같이 나누겠습니다. 부처님 편히 누워 계세요. 제가 발을 만지면서 소원을 빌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손도, 아유, 손이 이쁘시네요. 감사합니다. 부처님 손 감사합니다. 발도 만질게요. 부처님 손도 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모든 부처님의 발을 만졌습니다. 자, 이분은 발을 숨기고 계셔가지고 손을 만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자 발은 함부로 만지는 게 아닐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안 만질게요. 부처님이 행운을 주셨나 제 손에서 뭔가 반짝반짝합니다. So can we write down our wishes on here?
Yes.
Oh, okay.
And put on the table.
Uh-huh.
Chinese New Year will like for you.
Oh, okay. So we like to try one. The red color, please.
So you can write your names, then later you can bring to the center and say your prayers, make your wishes, yeah?
Okay.
뭐래?
여기다 이름 적으래.
이름만 적는 거야?
어, 어. 그리고 저기 주면서 소원을 빌으래.
thirty-eight change, thank you.
Thank you. 자, 여기에 저희 이름을 새기고 소원을 한번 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라희 적어.
김라희
난 위에다가 라희 스토리 적게.
이거 쓰고 여기 여기다가 우리 가족 여기다 하트.
잠깐만.
라. Daddy 스토리, 라희 아빠 스토리.
잠깐만. 라희 아빠, 라희 스토리 대박. 자, 여기서 양초에다가 이렇게 이름과 소원을 어, 빌면 Chinese New Year, 우리나라로 따지면 구정이죠. 구정 때 양초를 불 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요, 이름과 소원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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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나중에 설날 되면
자, 여기다 놓으면서 소원 빌으세요.
할머니, 삼촌, 우리 가족 모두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아유, 여기서도 신발 벗으라네. 신발 괜히 신었구만. 아우, 여기 또 엄청난 부처님이 계십니다. 부처님 안녕하세요. 자, 우리 부처님. 오늘 이렇게 라희 아빠와 함께 저 미얀마 temple과 Sleeping Buddha 태국 스타일 함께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아직까지 라희 아빠를 구독 안 하셨으면 너무한 거 아닙니까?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당신의 가족의 건강과 행운이 있습니다.
Good vibes only, right though? I'm trying. I'm trying to bring the positive out of me. You know what's up? Yeah, just music. Yo, all of the celebrities see me and they love me. What's up? Shout out to Illionaire, Prima Vista, Zeno, Dog. Show respect when the bosses come through. 내가 곰이란 놈은 조심 난 알아 쿵푸. Ayy, Zeno 기억해 무료 공연 댕길 때 고추장 불고기 먹고 해볼래 그게 pay. 대한민국 최고 hustle man, I ain't lie. 저번 앨범 이후 이번 앨범 셋째 달. Ladies love 어머님 첫 둘째 셋째 딸. 베품아지 swag 내 종이 초록 색깔. 이런 표현력 보소. Fabulous life not low so but a little bit loco.